기성금 지급 후 공사 중단 위험을 줄이는 방법은 기성금을 지급한 이후 건축업자가 공사를 중단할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계약 단계에서부터 법적 안전장치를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현실적인 대응 전략으로는 먼저 기성금 지급 조건을 명확히 하고 지급 전 검수 및 승인 절차를 세분화하여 공사 진행 상황과 연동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계약서의 지연 또는 중단 시 손해배상, 지급 보류, 보증금 활용 등 구체적 조치를 명시하고 하도급 책임까지 포함시켜 다층적 안전망을 구축해야 합니다. 공사 이행 보증보험 또는 담보 설정을 통해 금전적 위험을 최소화하는 것도 유효하며 중도 해지와 환불 절차를 사전 정의해두면 추후 분쟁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서류 작성, 조건 설정, 보증보험 활용 등 모든 과정에서 경험 있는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으면 계약상 위험을 사전에 차단하고 분쟁 발생 시 법적 대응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